자, 안녕하세요. 십사 년 경력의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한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그리고 영상 시청하기 전에요, 여러분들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미증시 다우산업 일 점 영이 퍼센트, 나스닥 일 점 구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자, 미증시는 제 유가 하락 그리고 고용지표, 자, 호조 등의 자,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 금리라든지 그리고 유가 그리고 자, 환율이 안정화되지 않아서 여러분들의 시장을 좀 흐름을 살피면서 실시간 대응이 필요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이런 어려운 장일수록 여러분들이 자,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내면서 자, 주종목 같이 끌고 가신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그래서 오늘 선익 시스템 자, 단타 종목으로 제가 여덟 시 딱 오십 분부터 여러분들께 문자를 드렸고, 딱 장이 시작하고 나서 이십 퍼센트, 십사 퍼센트 아홉 시 이십 분까지 상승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면 제가 아침에 이렇게 일괄적으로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오십오 분까지 여러분들께 시장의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제가 문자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자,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렇게 문자명, 종목명과 함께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나는 손이 느리다 그리고 바쁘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시초가에 여러분들이 자, 매수만 하시면 수익이 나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사 년 자, 실전투자 다수 우승의 매매기법, 저만의 매매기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러한 매매기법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자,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월요일부터 자, 목요일까지 제가 자, 자연과 환경, 미래생명자원, 문배철강, 하이스틸 등 자, 오 퍼센트 수익을 이렇게 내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 이렇게 어려운 장일수록 여러분들을 자, 작지만 자, 수익 같이 내시면서 성공 투자 자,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라고 자, 문자 주시면요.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에 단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자, 시초가 매수하셔서 자, 손이 느린 분들, 자, 바쁘신 분들도 딱 오 퍼센트 자, 수익 걷어가시면서 같이 성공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 단타라고 자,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원전 관련주를 제가 다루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은 윤석열 정부가 출범을 앞두고 탈원전 정책 폐기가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 신한울 삼, 사 기 오 기도 공사 재개 속도가 되면서 자, 윤석열이 지금 대통령이 되면서 무조건 공약을 한 게 첫 번째가 부동산이죠. 이 부동산 관련주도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자, 원자력. 이 원자력 관련주도 자, 섹터 수급들이 자, 몰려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주도주로 여러분들 원자력, 원전주 자, 봐도 되고요. 그래서 수급 자체가 한번 수급이 몰르면은 기본 삼, 사 배에서 많게는 열 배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지금 원전주가 한 세 배 정도 올랐다고 자, 가정을 하더라도 지금도, 지금부터 두 배에서 네 배 정도는 더 오를 수 있는 텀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용을 좀 더 살펴보시면 자, 지금 안보경제, 수용성 기반 합리적인 에너지 정책을 보고를 했고, 자, 여기서 삼, 사, 오 기 건설 재개를 위한 절차와 원전 생태계 방안을 조속히 검토하라고 요구를 했다는 요구. 그만큼 지금 탈원전 폐기에 대해서 진짜로 핵심 공약인 만큼 실제로 국민들에게 보여줘야 되는 그러한 탈원전 폐기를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그래서 내용도 보시면요, 지금 문재인 정부 때는 탈원전 정책 기조로 공사가 기약 없이 미뤄졌지만, 자, 지금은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에너지 기본계획과 전력 수급 기본계획 등 자, 열한 개 부처 협의가 하면서 실질적으로 빠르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러면서 일부 원전에 계속 필요성도 강조가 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신한울 삼, 사 기, 삼, 사 호기에 대한 관심도 많고, 그리고 원전 관련주에 대해서 지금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만큼 우리가 지금 봐야 될 종목들이 바로 이천이십이 년도에 자, 최고의 상승 섹터 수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요, 제일 먼저 봐야 되는 종목이 두산중공업이죠. 이 두중은 에스엠알 소형 원자로를 개발하는 회사로서 원전 관련주에서는 대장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하염없이 자, 쭉쭉 떨어지다가 결국에는 이 상승을 함으로 인해서 자, 이제 원전주가 바람이 불고 있죠. 여기에 대해서 이만 이천삼백 원 이 부근이지만 이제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고, 이 박스권 안에서 횡보를 하면서 자, 이전에 자, 물려있던 자, 이러한 부분들을 충분히 충분히 소화를 한다면은 추가적인 상승으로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현재 이만 사천 원 이 부근에서 횡보를 하면서 싸울 확률이 높지만, 자, 금방금방 이 윤석열의 최대 수혜주인 만큼 원전주로서 상승을 할 것이다. 이 대장주가 움직여야지 이러한 상승이 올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원전주 섹터 주도주로 자, 세 종목 제가 이벤트로 무조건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제가 따로 자, 보관을 했으니까요. 여러분들 아래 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주도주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세 종목 여러분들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분류를 해놨고요. 지금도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마찬가지로 이 세 종목 제가 추천드렸고, 이 당시에도 자, 이십 배, 스물여덟 배, 그리고 열 배씩 상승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이 섹터 세 종목만 받으시면 여러분들 큰 수익 챙길 수 있으니까요. 꼭 아래 번호로 주도주라고만 여러분들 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주도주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산중공업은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다음 보성파워텍 한번 보실게요. 보성파워텍은 원자력 발전소의 철골, 자, 구조물을 생산하는 업체죠. 그래서 계속해서 자, 연상을 하면서 상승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사천오백 원 부근에서 자, 드디어 상승을 한번 하고, 여기서 한번 눌려줬다가, 그죠? 다시 상승을 하고, 또 상승했다가 또 눌려줬다가 상승하고, 또 지금 이 자리에서 또 오늘도 상승을 했다가 십사 퍼센트, 십일 퍼센트 흐름을 보여주다가 또 눌려주면서 지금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죠. 자, 그만큼 현재 이 보성파워텍이 갖고 있는 이 자리가 지금 세 번째 자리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래서 세 번째에서 네 번째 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가가 충분히 또 한번 오를 것이다 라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만약 오른다면 앞에 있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더 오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물량 소화를 한번 하면서 테스팅을 했고, 추가적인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매매 시나리오 그리고 매매 전략을 갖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원전 관련주로 이렇게 제가 아래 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제 개인 번호로 원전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소통방, 제가 카톡 소통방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기 오시면 여러분들이 이러한 매매 전략, 원전 관련된 주 매매 전략과 매매 시나리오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드리는 것처럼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이 고급 자료도 여러분들이 제가 이 방송에서 말씀을 못 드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왜 세력들이 어떻게 정보를 얻고 상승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같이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그래서 아래 번호로 원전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보성파워텍 더불어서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원전 관련주, 자, 증권가 내부 자료도 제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매매 전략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자, 승리 투자하고 싶다, 그리고 수익을 내고 싶다, 그리고 상승과 하락에 대한 시나리오대로 여러분들이 최고의 이 박스권에서 매수와 매도를 잘 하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아래 번호로 원전 이 두 글자 보내시면 제가 카톡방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 참여하셔서 이런 원전 관련된 주 매일매일 시나리오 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자, 지금 여기 팔천삼백 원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있지만 자, 추가적인 상승은 분명히 나올 수 있고 앞에 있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또 한 번의 최고점을 기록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앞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이 두산중공업이 대자, 대장이기 때문에 이 대장이 올라간다, 조금만 올라간다 하면은 이런 보성파워텍 같은 종목들은 크게 크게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잘 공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부분들 자, 디테일한 거는 제가 완전 소통방 오시면, 카톡방 오시면 제가 더 잘 말씀드릴 테니까요. 자, 아래 번호로 원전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일진파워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일진파워는 원자력 기기와 발전 설비를 제작하는 회사고요. 자, 지금 계속해서 상승세죠. 그래서 자, 이만 원 부근에서 횡보를 하다가 상승을 하고 한 번 더 눌려주고 또 상승을 하고 또 한 번 더 눌려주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흐름 자체가 이 앞에 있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보성 파워텍처럼 또 한 번의 큰 상승이 두산중공업 중심으로 상승을 한다면요, 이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린 다음에 다시 또 오르는 자, 그러한 패턴으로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주도주로 제가 원전주로 공개를 했기 때문에 이 원전주 자체가 앞으로도 열 배 이상 상승을 하고 스무 배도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일 만큼 여러분들이 자, 매수만 하시고 가지고 계셔도 충분히 큰 상승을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일진파워 지금 자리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요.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원전 관련 소통방 오셔서 계속해서 주식 같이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음에 다음에 종목을 보면요. 지금 자, 한신기계고요. 자, 한신기계는 자, 원전에 사용되는 공기 압축기 압축기를 제조하는 회사고, 자, 지금 다 보면 원전 패턴이 다 같아요. 그렇죠? 상승을 하고 눌러주고 상승을 하고 눌러주고 또 상승하고 눌러준 다음에 다시 또 상승하기 위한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매물대가 없는 만큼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항상 떨어지면은 끝도 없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그리고 하락에 대한 매매 신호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 원전주라고 이렇게 원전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셔서 이렇게 원전 카톡방, 소통방 오셔서 매매 시나리오 같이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한신기계 그리고 보성파워텍, 두산중공업 그리고 일진파워까지 자, 모두 다 잘 알아봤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자, 좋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한 종목 더 해드릴게요. 자, 서전기전 보실게요. 자, 서전기전도 자, 지금 이 앞에 있는 매물대가 조금 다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충분히 상승해서 횡보를 하고 있다는 건 힘을 모으고 있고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올 패턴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앞에 매물대 소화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시면 윗꼬리를 계속해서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만큼 이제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만 소화하면은 최고점을 넘어서 더 큰 상승할 수 있습니다. 왜냐? 자, 그만큼 힘을 모아서 올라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이 앞에서 쌍바닥 쌍바닥 만들고 이 쭉 올라가고 여기서 또 한 번의 바닥을 만들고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패턴으로 간다면은 이 서전기전도 충분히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자, 서전기전은 전기 부분, 원자력 부분 담당을 하고 있고요. 자, 큐클래스라는 자, 최고 원자력 분야에 있어서 등급의 전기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서전기전까지 이렇게 분석을 해봤고, 여러분들 이 원전 이천이십이 년 섹터 주도주로서 앞으로도 큰 상승이 일어날 거니까요. 여러분들 혼자 주식하지 마시고 이렇게 원전 두 글자로 여러분들이 편하게 주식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원전주 이렇게 대응 방법과 그리고 상승과 하락에 대한 매매 신호를 같이 받아보시면서 전략적으로 여러분들이 자, 원전 관련주 계속해서 소통방에서 자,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고급 자료와 그리고 이 방송에서 나누지 못하는 이 특급 기밀 자료도 제가 무료로 배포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 꼭 받으셔서 성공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올라왔잖아요. 자, 올라온 만큼 여러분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칫 무너지더라도 여러분들 딱 멘탈 잡으시고 상승할 수 있게끔 혼자 하지 말고 이렇게 원전 카톡방 오셔서 여러분들 승리 투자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소소하게나마 이렇게 단타 종목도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오십오 분 사이에 여러분들이 단타라고만 지금 영상을 보시는 이 시점에 문자를 보-, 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과 그리고 오 퍼센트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시초가에 여러분들이 자, 매수만 하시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손이 바쁜 분들이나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이나 그죠? 바쁘신 분들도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게 수익 내고 싶다. 그리고 조금이나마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자, 수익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단타 종목 매일매일 아침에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오십오 분까지 제가 십사 년 동안 자, 매매 기법으로 실전 투자 다수 경험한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딱 시장과 시장의 동향을 파악해서 자, 재료와 수급 다 같이 파악해서 여러분들께 매수 시그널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단타 신호 받으셔서 꼭 매일매일 오 퍼센트 수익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들 원전 관련주 앞으로도 주목해 주시고, 자, 카톡방 원전 오셔서 여러분들 승리 투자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고요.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